이상한 게 많이 생겼네. 아, 님들 그러고 그거 알음? 복태 나왔어요, 복태. 아, 어디서 보더라? 어딨지? 리뉴얼 됐던 거 여기 떴는데? 네, 이거 플레임 효과 있는 이 복태 나왔습니다. 개간지죠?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이래요, 시즌이. 시즌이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이라서 또 이번 주 일요일부터 좀 빡세게 푸시해야 될 듯? 그래, 복태 이쁘잖아. 이거 바뀌었는데 한번 따야지. 본섭에 적용됐네, 이거 보니까.
와우.
28명. 우리 여기 먹자.
여기 사람 있잖아요.
38?
30.
39?
와우.
우리 옆에 있다.
어, 맞아?
어메, 내 옆에도 있어. 아이고, 조졌다.
와,
아이고, 조졌다. 조졌다. 와, 너무 많은데?
정비하자. 여기는 다 닦은 듯? <gasps> 존나 많네, 사람. 어, 뭐야. 야, 야, 야!
어,
샌드스톰이 여기도 일어나?
뭐야?
피 깎여.
근데 이거.
건물 밖으로 나가니까 피 깎이는데, 이거? 야, 왼쪽 코너부터 돌면서 깎자.
사람 너무 많네.
근데 너 그러면은 목숨 없어, 진짜.
맞아.
어,
여기 있다.
떨어,
아래. 다운이야.
음,
가볼까, 이거? 머리 한 대 깠어. 여기 안에 개피.
여기 사람 있잖아요.
왼쪽으로 빠져서 온다, 이거. 나이스. 야! 오른쪽으로 돈다. 오른쪽 내가 봐줄게. 여기가 뭐야? 개피!
이게,
간다.
음,
나이스. 올 것이다.
어? 여기서 몇 번을 싸운 거야?
이거.
이거 난간 타는 게 있겠다. 아, 들어가지 마, 이거, 지우야.
앞을 조심하도록 해.
밖에서 받아내는 거다, 너.
죽었다. 나이스.
하나, 와, 이제 라스트 하나
가자 가자 가자.
떨어졌어.
1층 간 거야 이거? 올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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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카.
뭐야, 왜 사람이 있어?
나이스. 아, 나이스.
어, 사람 있다.
아, 보인다.
좀 봐주세요.
와, 대가리 긁었는데.
에,
쟤 하나인가?
여기 하나밖에 안 보여.
여기 사람 있잖아요.
뭉쳐놨어. 다운. 킬 로그 이거 맞아.
씨.
진짱 이거 열 때 열려라 참깨도 좀 해줘.
응.
<laughs>
열려라.
<laughs>
함께. <laughs>
오, 열린다.
어, 뭐야.
오, 어, 뭐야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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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오! 돌아가는데?
와우!
우와.
와!
와우!
와우.
심상치 않네.
왕의 보물처다.
우와.
우와, 야, 뭐야? 좀 잘 만들어놨다 여기.
이펙트 하나는 잘 만들어.
야야, 이거 그거 해야 될걸?
우와.
아래에서 저거 밟아야 될걸? 불 들어오는 거? 이거 아닌가? 맞네. 밟아 밟아.
응.
야!
한 입만.
야, 여기선 하늘섬 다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아닌가?
엥?
어, 떠나기?
눌러볼게.
떠나기.
어, 뭐야?
그럼 나가지나?
어, 뭐야.
서클 인데 그냥 in circle 랜덤으로 떨어진다.
어? 다 사라졌어.
우와.
야야, 여기 사람.
여기 사람 있잖아요.
어, 저기 버기로 간다.
아니!
어, 뒤에 불 것 같아.
잡았어. 가자 바로 이거 양탄자 타고. 각 잡아줄게요. 야, 거기 푸시 간다.
차 간다.
거기로. 야, 근데 이거 애매하게 못 올라가 이거.
아, 어, 어, 어,
버기가 온대?
어, 뭐야.
원래?
어, 뭐야. 어, 보여줘.
원래?
아,
밀려버려.
라스트 하나. 아니, 버기 타고 바로 위쪽에 박을 줄 몰랐네.
아, 야, 이거 너무 느려. 지우야, 저거
하나 남은.
그니까.
쏴야 돼. 아, 나 왜 단발이야? 나이스.
어, 뒤에 뭐야.
어, 뒤에서 쏜다.
아, 얘네 너무 역할 분담이 확실히 잘 돼 있다. 앞은 끝이지 이거.
어, 붙은 애들을 버기 타고.
응, 응.
포탑 확실하게 세워놓네.
밑엔,
위에서 브리핑하고 있고.
야, 물댐 뭐야?
나이스.
1대1대1 같은데. 뭐 하나가 어딨어? 내가 먼저 갈게. 아, 왜 설치가 안 돼? 아, 이거 진짜 어떻게 이거 관계자분들 이거 모션 좀 어떻게 완화시켜줘요.
Awesome.
이거 진짜 못 써요 이렇게. 하나 위치를 몰라서 뭐 어디 뺄 수가 없어. 아, 쟤네 싸운다. 아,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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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왼쪽이 잡았네.
1대1.
컷!
나이스.
우와,
나이스.
Awesome.
나이스.
아이즈. 오!
나이스, 나이스.
확실히 드라마가 재밌긴 훨씬 재밌어. <gasps> 32점 줬어. 오늘 포인트 결산도 없는데. 아, 있어. 여기 아래 있어. 근데 보물선이 아니라 저
여기 사람 있잖아요.
아, 밑에?
크래프트, 크래프트지.
그 올라가는 쪽?
아, 보물선에도 둘이나 있다 이거.
아,
어.
얘네 막 자기들끼리 싸우네.
싸울 준비됐지?
아, 야, 저기 있다, 저기요.
Marked a location.
야, 바로 밑에 있는데? 너 낙하산 켜줘.
하나 개피.
아니, 어이구.
둘 다 다운, 둘 다 다운. 야야, 딴 차 붙었다 여기.
나이스.
그 DBS.
여기 여기. 하나 더 다운.
건물 안에 둘 다 피.
내렸다.
나이스.
나이스.
멀리 하나 더 있어.
형아, 이.
차 뒤? 아, 예, 능선 뒤. 나이스.
나이스.
내려왔다.
차 타고 쟤네들 맞는다. 저 아래쪽에도 있어. 아, 이거 너무 그거야.
Marked a location. Watch out.
알았어?
나이스.
춘추에 내려와봐. 야, 얘 이 집에도 있다. 노핑. 우리 왔던 집. 뭐야?
아, 미쳤다.
야. 아, 뭐야, 더 있었어?
아, 또 레전드네.
아니,
둘이야. 여기로 옮긴 것 같은데, 그 걔가. 베란다. 아, 때는 좀.
아니, 이거 포탈 스태프가 안 돼. 여기 붙어봐, 춘춘아. 이쪽으로.
<clears throat>
이쪽으로 올라가서 찍을라 했는데, 이거. 밖으로 나갔다.
나왔다. 제 라스트일 걸.
오메.
아이고. <clears throat>
또 빼요, 또 빼.
어?
대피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위에 양탄자 날라. 나 에임 왜 이래? 이게 안 맞는다고? 아, 탄 없어, 씨발. 7탄이 한 발도 없는데? 나에게만은. <clears throat> 그래, 사운드가 지금 내릴 것 같더라. 내려야지, 내려와. 내려야지! 그 연료 얼마 없다. 전환 눌러야지. 전환 눌러야지. 팀 죽어가잖아.
내려왔다.
전환 눌러야지. 어디가, 씨발, 니 팀 죽었잖아.
그냥 도망가네, 와.
와.
니 팀 버려.
Good luck, mate.
팀 버려?
와, 레전드.
뭐야, 쟤네. 아, 삼뚝, 씨.
아비. 어, 나이스.
아, 애들 몇 대 몇인지 파악하기 전까지 나가기 싫은데.
여기 사람 있잖아요.
<laughs> 야, 잠깐, 이것도 데자뷰 아니냐? <laughs> 나 오늘 판 내내 뭔가 같은 상황이 똑같이 연출되고 있는 것 같은데?
형 근데 오늘 후반에 솔커드 많이 하네.
나 오늘 내내 판 이런 것 같아, 계속.
그니까요.
아니야, 붙다.
2대1이라 이러면.
아, 근데 다음 서클이 약간 예상.
어, 담벼락 하나 나왔다.
엥?
어디?
어? 뭐야? 알아?
어떡하노? 나이스.
나이스.
어? 어이. 이겼다.
싫어, 안 나가, 새끼야.
나이스.
나이스. 오.
Awesome. We are number one.
오늘 내내 같은 상황의 반복.